E.
생명과학 사십오부터 사십구 차시 형성평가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집 형성평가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종 A에서 C를 각각 단독 배양하였을 때 나와 다는 A와 B, A와 C를 각각 혼합 배양하였을 때 시간에 따른 개체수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가와 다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단독 배양인 가에서는 그림과 같이 S자형 생장곡선을 나타냅니다. A와 B를 혼합 배양한 나에서는 시간에 따라 B 개체수가 영이 되어버리는, 즉 B 개체가 전멸하는 상황이 벌어지죠. 이것은 A와 B가 종간 경쟁으로 인해 나타난 결과로 경쟁이 심화되어 경쟁 배타가 일어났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의 혼합 배양 그래프를 보면 A와 C가 S자형 생장 곡선을 나타냈는데 가와 비교해보면 환경 수용력이 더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A와 C가 상리공생하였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래프로 이때는 환경 수용력이 증가하며 반대로 환경 저항은 감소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기를 분석해보면요. 기역, 가에서 종 A에서 C 개체수 변화는 이론적 생장곡선을 따른다. 여기에서 이론적 생장곡선이 아니라 S자형 생장곡선, 실제 생장곡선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틀린 보기가 되겠고요. 니은, 나에서 경쟁 배타가 일어났다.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디귿, 다에서 A와 C는 편리공생의 관계가 아니라 상리공생의 관계입니다. 한 개체는 이익, 다른 한 개체는 이익이나 손해가 없는 것을 편리공생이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상리공생은 두 개체군 다 이렇게 이익이 되는 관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종간 경쟁은요, 두 개체가 모두 손해를 입게 되는 개체군 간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니은이 되겠습니다. 군집 형성평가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서로 다른 종으로 구성된 개체군 A와 B를 각각 단독 배양했을 때와 혼합 배양했을 때 A와 B가 서식하는 온도의 범위를 나타낸 것입니다. 혼합 배양했을 때 온도의 범위가 티원부터 티투인 구간에서 A와 B 사이에 경쟁이 일어났다라고 나와 있네요. 보기를 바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A가 서식하는 온도 범위는 단독 배양했을 때가 혼합 배양했을 때보다 넓다라는 보기입니다. 단독 배양했을 때 A가 서식하는 온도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혼합 배양했을 때 A가 서식하는 온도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므로 단독 배양했을 때가 더 넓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역은 맞고요. 니은, 혼합 배양했을 때 구간 일에서 B가 생존하지 못한 것은 경쟁 배타의 결과이라는 보기는요. 일 구간은 현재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B가 단독 배양했을 때는 이렇게 살고 있었으나 혼합 배양했을 때는 이 경쟁으로 인해 여기 살지 않으므로 이것은 경쟁 배타에 의해서 B가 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경쟁 배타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디귿, 혼합 배양했을 때 구간 이에서는 A는 B와 군집을 이룬다. 이 번 구간에서는 A도 서식하고 B도 서식합니다. 따라서 A와 B는 함께 군집을 이루며 살아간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군집의 조사 이 단계 문제입니다. 다음은 방형구법을 이용하여 어떤 지역의 식물 군집을 조사한 자료인데요. 이 자료를 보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의 면적이 일 제곱미터인 기역개의 방형구를 설치하였다고 나와 있죠. 두 번째, 설치한 방형구에서 식물종 A에서 C가 관찰되었으며 관찰된 C의 개체수는 이십오이다 라는 조건. 세 번째, 다음과 같이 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먼저 채울 수 있는 빈칸은 상대 피도인데요. 이 상대 피도의 합이 백이 나와야 하므로 백에서 사십칠과 십오를 빼면 종 A의 상대 피도 삼십팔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상대 밀도인데요. 상대 밀도는 조사한 종의 밀도의 합분의 특정 종의 밀도로 구할 수가 있으므로 C의 밀도를 X라고 두면은 조사한 종의 밀도의 합은 오 더하기 사 더하기 X가 됩니다. 그리고 C의 밀도는 X이죠. 여기에 곱하기 백을 하면 상대 밀도 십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X를 계산해보면 구 더하기 X분의 X는 십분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으므로 따라서 C의 밀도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 나머지 A와 B의 상대 밀도도 구할 수 있는데요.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을 하면 십이 나오므로 십분의 오 곱하기 백을 하면 오십, 십분의 사 곱하기 백을 하면 사십, A는 오십 퍼센트, B는 사십 퍼센트라고 상대 밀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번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밀도는 조사한 방형구 전체의 면적분의 특정 종의 개체수로 구할 수가 있죠. 여기에서 C의 밀도는요, C종의 개체수 이십오, 일 제곱미터인 방형구를 기역개를 설치했으므로 기역 제곱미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C의 밀도가 일이므로 설치한 방형구의 개수는 이십오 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삼 번도 구할 수가 있는데요. A의 밀도는 오입니다. 그런데 이 오라는 값은 조사한 방형구 전체 면적 이십오 제곱미터 분의 A종의 개체수로 구할 수 있으므로 따라서 A종의 개체수는 이십오 곱하기 오, 백이십오 개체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설치한 방형구 중 B가 출현한 방형구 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빈도를 통해 구할 수 있는데요. B의 빈도는 백분의 사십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빈도라는 개념은 조사한 전체 방형구 수분의 특정 종이 출현한 방형구 수로 구할 수 있으므로 조사한 전체 방형구 수는 현재 이십오 개입니다. 그러면 이 백분의 사십이라는 값을 사로 나누어서 분모를 이십오로 만들면 분자는 십이 됩니다. 즉 이십오 개의 방형구 중에서 B가 출현한 방형구 수는 분자에 해당되는 열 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식물 군집의 우점종을 구하기 위해서는 상대 빈도 더하기 상대 밀도 더하기 상대 피도를 해야겠죠. 상대 빈도는 전체 빈도의 합 분의 특정 종의 빈도로 구할 수 있으므로 A, B, C 빈도의 합은 영 점 팔입니다. A는 영 점 팔분의 영 점 삼이 곱하기 백을 하면 사십 퍼센트다. B는 영 점 팔분의 영 점 사 곱하기 백을 하면 오십의 값이, 그러면 나머지 C는 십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우점종을 구하기 위해 A종 상대 빈도 사십, 그리고 상대 밀도 오십, 상대 피도 삼십팔을 더하면 A종의 중요치 값은 백이십팔이 나오게 됩니다. 자, B종은 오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사십칠을 하면 B는 백삼십칠의 중요치 값이 나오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C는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십오를 하면 삼십오의 중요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식물 군집의 우점종은 중요치 값이 가장 큰 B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물질의 순환 형성평가 이 번입니다. 이 보기는 오타로 인해 구간 일은 티 원으로 구간 이는 티 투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림은 생태계 A의 식물 군집에서 시간에 따른 유기물량을 나타낸 것입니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순생산량과 총생산량 중 하나라고 나와 있습니다. 순생산량과 총생산량은 대소관계를 따져보면 총생산량이 순생산량보다 큰 값을 갖고 있으므로 기역이 총생산량, 니은이 순생산량이다. 자, 보기 기역을 볼까요? A의 호흡량은 티 원에서가 티 투에서보다 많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호흡량은 총생산량 빼기 순생산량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에서 호흡량은요, 총생산량과 순생산량의 차이가 바로 호흡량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프를 보면 티 원에서보다 티 투에서 호흡량이 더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보기는 티 원에서가 호흡량이 더 많다라고 나와 있으므로 틀린 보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니은 티 투에서 A의 고사량은 순생산량에 포함된다인데요. 순생산량은 피식량, 고사량, 낙엽량, 생장량을 합친 값이라고 보면 고사량은 순생산량에 포함된다는 보기는 맞는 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귿, 니은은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 생산한 유기물의 총량이다. 이것은 총생산량에 해당되는 정의로 틀린 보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니은이 되겠습니다. 다음 물질순환 형성평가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질소순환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인데요. 보기를 바로 분석해 볼게요. 기역, 뿌리혹 박테리아는 기역에 관여한다. 이 기역은 대기 중에 질소가 암모늄 이온으로 전환되는 과정인데요. 이것을 바로 질소 고정 과정이라고 하죠. 이 질소 고정에 관여하는 세균은 질소 고정 세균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뿌리혹 박테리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니은, 니은은 탈질산화 작용이다. 암모늄 이온이 질산 이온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과정인데요. 이것은 질산화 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디귿, 식물은 암모늄 이온을 이용하여 단백질을 합성한다 라는 보기는 질소 동화작용에 해당되는 설명입니다. 암모늄 이온을 단백질로 합성하는 이 과정이 질소 동화작용에 해당되겠고요. 이것은 바로 생산자인 식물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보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사 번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토양 속의 질산 이온을 대기 중 질소로 돌려보내는 이 파란색 작용을 탈질산화 작용이라고 한다는 것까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너지 흐름 형성평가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생태계에서 생산자와 A에서 C 에너지량을 나타낸 생태 피라미드이고, 표는 이 생태계를 구성하는 영양 단계에서 에너지양과 에너지 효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A에서 C는 각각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삼 차 소비자 중 하나이고 일부터 삼은 A, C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은 C가 A의 두 배라고 나와 있네요. 가장 먼저 생태 피라미드에서 A는 일 차 소비자, B는 이 차 소비자, C는 삼 차 소비자라고 할 수가 있고요. 표에서 생산자의 에너지양을 보면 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영양단계 일을 보면 에너지양이 삼인데 에너지량이 작을수록 상위 영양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에너지량을 가지는 소비자는 C에 해당된다고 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 번과 삼 번 영양단계가 A와 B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모든 생태계에서 해당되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상위 영양단계일수록 에너지 효율이 높아진다 라는 것을 토대로 에너지 효율이 낮은 이 번을 A라고 하고 에너지 효율이 조금 더 높은 삼을 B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이라는 에너지 효율 값은 이 전 영양단계 생산자 에너지량 천분의 이 번 영양단계의 에너지량 곱하기 백을 하면 십이 나와야 합니다. 따라서 이걸 계산하면 백이 나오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십오라는 값은 일 차 소비자인 A의 에너지량 백분의 기역에 해당하는 에너지량 곱하기 백을 하여 십오의 값이 나와야 하므로 기역은 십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의 에너지 효율을 구해보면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십오분의 삼 곱하기 백을 하면 이십이 나오게 되죠. 이 A와 B를 이렇게 가정을 하면 C의 에너지 효율은 이십, A의 에너지 효율은 십이므로 두 배라는 조건도 만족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A는 이, B는 삼, C는 일이라고 확정할 수 있습니다. 자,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역, 이는 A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니은, 기역은 백오십이다. 백오십이 아니라 십오가 되겠죠? 틀린 보기입니다. 디귿, C의 에너지 효율은 삼십 퍼센트이다. 아니죠. 이십 퍼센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기역이 되겠습니다. 자, 에너지 흐름 형성평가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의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일 차 소비자와 생산자 중 하나이고 B의 에너지 효율은 십 퍼센트이다 라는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 직접 빛에너지를 받는 A가 바로 생산자라고 할 수가 있고요. B가 일 차 소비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태양에너지는 백만의 값을 가지고 있고 그중 구십구만 구천이 빠져나가고 생산자가 갖게 되는 에너지 값은 천이 되겠습니다. 이 천의 에너지는 빛 에너지가 유기물 속에 화학 에너지로 저장된 상태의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 값 천 중에 백이 사체나 배설물, 즉 분해자에게 이동하고요. 기역은 호흡, 즉 열에너지 형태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천 중에서 기역과 백을 뺀 값이 이동하게 되겠죠. 이때 B의 에너지 효율은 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으므로 십 퍼센트는 생산자가 보유한 에너지량 천분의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양 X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X는 백이라는 값이 나오고요. 따라서 생산자로부터 일 차 소비자로 이동한 에너지량은 백이라고 할 수가 있죠. 즉 여기에서 기역의 값을 팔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차 소비자는 유기물의 형태로 백의 에너지를 갖게 되고 이 차 소비자는 호흡으로 십오, 사체 배설물로 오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보유량은 이십입니다. 즉 일 차 소비자는 이 차 소비자로 유기물 형태의 화학에너지 이십을 넘겨주었고 여기에서 니은은 백에서 이십과 십을 빼면 칠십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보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역, A는 생산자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니은, 기역과 니은을 더하면 팔백칠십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디귿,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이십 퍼센트이다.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을 구하면요. 이 전 단계인 일 차 소비자가 보유한 에너지량 백분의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이십 곱하기 백을 하면 이십 퍼센트가 나오네요. 그래서 디귿도 맞는 보기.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태계와 상호작용 단원에 해당되는 몇몇 문제들을 해결해 봤는데요. 나머지 문제들은 형성평가 정답을 참고하여 여러분이 직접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